당근과
캐롯.
시즌 투! 하하하!
그니그니 당근이 우리 병원놀이 하자. 어? 자는 거야? 음, 그렇다 이거지? 그럼 이 과자는 나 혼자 먹어야겠네.
과자!
아, 뭐야, 안 자면서 왜 자는 척해?
과자가 먹고 싶어.
어? 너 안 자는 거 다 알거든. 셋 셀 동안 안 일어나면 이 과자 나 혼자 다 먹는다. 하나.
둘, 셋, 과자요!
과자는 먹고 싶긴 한가 보네.
<laughs>
아이, 그니그니 당근이 우리 그러지 말고 병원놀이 하자.
어우, 병원 놀이 재밌겠는데, 캐롯.
어, 좋아 좋아.
그럼 캐롯이 의사 선생님하고 내가 환자할게. <laughs> 내가 환자하면 계속 잘 수 있겠지. <laughs>
좋아 좋아, 시작하자.
어,
음. 자, 첫 번째 환자분 들어오세요.
어, 의사 선생님,
어머, 환자분 어디가 안 좋으세요?
온몸이 시름시름 깨끗다.
아, 환자분! 환자분 정신 좀 차리세요. 뭐, 오자마자 쓰러져. 환자분, 환자분! 이럴 수가, 의식이 없잖아. 이 심장을 다시. 아, 심장 마사지를. 이걸로 안 되겠군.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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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아야!
야! 어, 어, 환자분 괜찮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멀죠, 계셔, 멀죠, 선생님!
예?
저 다 나왔습니다!
아, 살아나셨어요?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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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려주세요. 살, 아이, 예, 선생님!
예!
다 나왔습니다.
아, 다 나으셨어요?
예, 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점프, 점프, 점프. 건강합니다.
어, 아프신 것 같은데 진짜 병원 가야겠다. 그니그니 당근이.
어, 어, 아, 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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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너 병원 가야 돼. 병원. 예?
궁금한 게 있습니다.
갑자기요?
네, 갑자기요.
어, 물어보세요.
병원이 영어로 무엇인가요?
병원이 영어로?
네.
음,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병원 가서 알려드릴게요.
리스펙!
병원, 병원, 병원! 당근 할아버지 알려주세요.
나 불렀어? 당빈이라고 해.
알려주세요.
몰라도 돼요.
알려주세요.
몰라도 돼요. 궁금한 게 있을 땐 불러봐라.
잘생긴 할아버지!
어, 맞아. 당빈이라고 해.
Hi, hello, 안녕. 아, 그래? 나는 잘생긴 당근 할아버지 당빈이라고 해. 어, 병원이 영어로 뭔지 궁금해? 병원은 영어로 hospital. 친구들, 아파서 병원에 가는 일이 없도록 아침, 점심, 저녁밥도 꼭꼭 씹어서 골고루 잘 먹고 친구들이랑 신나게 뛰어놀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아침 잠도 푹 자야 건강해진다는 거 다들 잊지 마!
One, two, three, let's go!
병원은 영어로!
Hospital!
병원은 영어로!
Hospital!
병원이 영어로 뭐라고? H O S P I T A L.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이거 말고 친구들!
H O S P I T A L. 아빠 좋아 당근.
아, 나도 나도.
엄마 좋아 당근.
나도 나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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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당근 당근 너무 좋아 항상 좋아 매일 좋아 당근 당근. 동생 좋아 당근. 나도 나도. 친구 좋아 당근.
나도 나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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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당근 당근 너무 좋아 항상 좋아 매일 좋아 당근 당근 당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